이불 뺏기 전투를 해요.
또로로로롱 똥. 도도도도. 저것도 좋은데요? 저것도 좋아 보여요. 저기 식당은 어때요? 아유, 나는 저 식당이 되게 맛있는 것 같더라고. 짱구 아빠, 이불 좀 널어줄래요?
어?
아유, 날씨도 오랜만에 좋잖아요. 포근하고 뽀송뽀송한 이불에서 자면 잠도 잘 올 거고.
포근하고 뽀송뽀송? <laughs> 알았어, 그러지.
그렇게 말할 줄 알고 이불 안 빨고 내버려뒀으니까 그럼 잘 부탁할게요.
귀찮아서 내버려 둔 거면서. 어? 왜? 이게 뭐야?
왔구나! 발냄새 해적 신형식!
해적?
여긴 저와 동물 친구들의 이불 섬이에요. 아빠는 섬을 빼앗으려고 하는 발냄새 해적이고요.
아이, 안 쓰는 이불까지 다 꺼내놨네.
정지!
아,
이건 바다로 둘러싸인 섬이라 빠지면 바로 끝이에요.
뭐라고? 어? 아, 하마터면 바다에 빠질 뻔했잖아. 떡잎 마을에 바다가 있었을 줄이야.
여기 오려면 바다를 건너서 와야 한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다음에 올게요.